참 예수님, 우리는 오늘 이제 예수님께서 참 하느님이시고 또 참 사람으로서 서로 갈등이 있죠. 간격이 있고. 근데 하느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에 인간으로 오셨다. 인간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 또 가장 약한 모습인 아기 모습으로 오셨다 해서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성탄을 함께 기뻐하고 또 그 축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 나자렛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셨다는 그러한 예수님의 성가정, 나자렛의 성가정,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 대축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그 가르침은 <clears throat> 먼저 하느님이시기 전에 인간 삶에 충실하셨다는 거죠. 인간의 율법, 또 당시의 관습, 그리고 인간이 가져야 할 그런 조건에서 가장 중요한 가정에 충실하셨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가정을 보면 넉넉하지 못한 가정이다, 이렇게 우리 교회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양 아버지인 예수님을 길러주신 그러한 요셉의 직업이 목수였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에 보면 모처럼 예수님께서 성전을 찾으셔, 어, 고향을 찾으시죠. 고향을 찾으셔가지고 이제 신하고 오고, 그러니까 회당에서 가르치시는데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렇게 어릴 때 예수님께서 조용히 그렇게 살아계시, 그 살아가시던 그분, 그 어린아이가 어떻게 저렇게 슬기로운 말을, 놀라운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는가 해서 거기에서 그런 말을 하죠. 저 아이는 그 아버지가 목수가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우리 교회는 예수님의 직업이 그 양아버지를 요셉을 따라서 목수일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테크토노스라는 이 희랍어 원문을 이렇게 보면 우리말로 물론 목수라고 번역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저희 집안에도 가까운 집안에 평생 목수로 사신 분이 있는데 목수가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왜냐하면 제일 힘든 거는 일이 있을 땐 있는데 없을 때 그 마나님한테 그 겪는 수모는 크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바가지를 긁는 거죠. 어른 나이에도 참 그 어른이 참 안 됐다. 목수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데도 일이 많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번에 이 강론을 준비하면서 제가 인터넷을 이렇게 보다가 재밌는 걸 하나 봤어요. 목수와 결혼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한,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 하는 그런 얘기였어요. 물론 지금 우리나라의 목수와 그쪽 목수와 그렇게 또 이천 년 전에 그 목수와는 물론 다르죠. 근데 아마 아파트에서 그 내장 공사하고 뭐 이렇게 도구 받아서 하는 그런 건데, 이제 조금 있으면 반장도 된다고 자랑하면서 그 사람은 결혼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했더니, 목수라는 것은 이게 대패로다가 깎고 잘라내고 그래가지고 그 대답한 사람 중에 하나가 재산이 모일 날이 없대요. 다 깎아먹고 잘라먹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가난은 그냥 입에 달고 살아야 되니까 그걸 알고 결혼하는데 대신 남자가 좋다면 결혼하세요 하는 강추입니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리고 뭐 거기다 별별 왜 우리나라에 왜 인터넷 들어오면 댓글이 아주 뭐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잖아요. 예, 그거 다 해드릴까요? 예. 그래서 거기에 보면 테크트노스라는 그 말은 다시 우리가 예수님 시대로 돌아가면 거기에는 이렇게 나무가 많지가 않아요. 목수라는 말 자체는 나무를 깎고 자르고 농을 만들고 의자 만들고 뭐 마루도 놓고 또 문틀도 짜고 뭐 그런 게 목수 아니에요. 그죠? 주로 나무를 상대로 해서 목수라 그러는데 팔레스타인은 사실 나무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열왕기 상권의 그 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요, 솔로몬 왕이 이제 성전을 지어야 된다. 자기 아버지 다윗의 그런 그 부탁도 있고, 그래서 성전을 지으려면 나무가 없거든요. 그래서 레바논의 히람이라는 왕에게 그 청합니다. 우리에게 좀 나무를 좀 달라고 해서 상백나무, 방백나무라는데 사실 우리도 상백나무, 방백나무 사실 모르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저 레바논 국기 보셨어요?
국기가 있으면 거기에 우리 영어로는 cedar라 그래요. Cedar. Cetrus. 라틴어로는. 그래서 우리로 말하면 전나무라 그럴까요? 왜 우리 여기, 여기 왜 추리할 때 왜 큰 곧게 나오고 왜 그 있는 나무? 아마 그런 종류죠. 그래서 우리 보통 뭐 전나무 또 cetrus라고 이렇게 보통 시편에서 얘기하는데, 하여튼 여러 가지 얘기했지만 그만큼 이스라엘 나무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예수님 시대 때 목수라 그러면은 꼭 나무만 가지고 일할 수는 없어요. 물론 뭐 문틀이나 이런 걸 하겠지만, 그래서 주로 하는 일이 어떤 학자들은 아마 테크트노스라는 이 성경 원문에 있는 말이 목수라기보다는 석수가 아니겠냐. 석수 아시죠? 왜냐하면 여러분들 그 팔레스틴 집을 보면 아시지만 나무로 된 집들이 거의 없어요. 전부 날이 덥고 그러니까 돌이, 돌이 많아서 돌을 깎아서 큰 돌을 깎아서 놓고 거기 들어가는 문만 이제 나무로 하겠죠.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아마 요셉이 우리가 말하는 그냥 서양식으로 말하는 목수가 아니라 석수 겸 목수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오늘 <clears throat> 강론 얘기에서 중요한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목수가 옛날의 목수나 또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일거리가 그렇게 많은 직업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가난을 입에 달고 사는 직업이다라는 얘기죠. 바로 예수님께서 부유한 집안이 아니라 태어나실 때도 가장 낮은 자리에 구유에서 태어나시고 또 살아가시는 것도 나자렛에서 그렇게 조용히 사셨지만 주로 삶은 양아버지인 요셉을 따라서 목수일을 하셨는데 아마 생활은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목수가 우리에게 주는 한 가지 교훈이 있어요. 가난하지만 목수 되시는 분들 여기 계시면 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셔요. 진실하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 일 한 것만 가지고 사니까 저희 가까운 친척도 보면 거짓을 거의 내가 듣지 못했어요. 굉장히 가난하긴 하셔도 정직하시고 또 단순하고 자기 한 일대로 노동을 또 마다하지 않고 아무리 힘든 노동도 하는 것을 보고, 그래서 우리 교회는 성가정의 그런 모범을 따라서 가난을 사랑해야 된다. 부유하고 누리는 것보다는 가난하지만 진실하고 또 가난 속에서도 서로 사랑해야 된다. 우리 여러분들 아시지만 사실 가난이 좋은 건 아니잖아요. 여기 이민사회에 와서 처음에 직업을 갖기 전에 여러분들 뭐 나름 직업은 여러 가지 있으시지만 직업을 갖지 못하고 있을 때를 보통 우리가 백수라 그러는데 그때 가정의 분위기가 드러납니다.
어떤 그 형제님은 와갖고 택시기사도 하고 안 해본 일이 없는데 하여튼 마나님 눈치 보느라고 바빴다 그래. 그 시절에는. 돈도 못 벌어오고 그러니까. 근데 또 어떤 형제는 자기가 얼마 동안 직업도 없이 뭐 하는 일마다 안 되고 그러는데도 가장 미안한 건 자기 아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당신은 잘 될 거라는 말만 했다는 거예요. 우리 중에 가난을 체험하지 않은 사람 누가 있겠어요? 우리 스스로 원래 가난한 사람이거든요. 어쩌다가 우리가 재물이라는 것은 내가 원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재물은 행운이라잖아요. 포르투나라 합니다. 재물은. 왜냐하면 운이 닿아야 되는 거지 돈을 벌려고 내가 노력하고 한다고 해도 새는 데가 많으면 어떻게 돼요? 돈은 다 없어지고 가난만 남는다는 거예요. 바로 나자렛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중에 목수이시면서 가난했다는 삶이죠. 사람이 가난이 사람을 알아본다 그러잖아요. 가난했을 때 사람이 그 사람의 진실한 모습이다 그러잖아요. 오늘 우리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면 예수님께서 열두 살 때 성전에 올라가셨다고 나와요. 자, 탈출기나 신명기의 가르침에 보면 이스라엘의 남자가 성인이 되면 예루살렘에 세 번을 올라가야 된다 그래요. 삼 대 축일이라 그러죠. 그 첫째는 유월절 오늘 말하는, 또 오순절, 그리고 초막절 이 세 번은 올라가야 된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이스라엘의 그 특히 유대인들의 교육은 철저합니다. 종교 교육이요. 그래서 여섯 살이 되면 아이들이, 남자아이가 그러면은 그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에 나오는, 특히 육 장 사 절에 나오는 셔마 이스라엘, 이스라엘 너희는 들어라 하면서 했던 온 마음과 온 힘과 정성과 너의 마음을 다해서 너의 그 생명을 다해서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시작하는 셔마 이스라엘. 그래서 그 이때서 저기 이스라엘 사람은 보통 셔마라 하면 다 알죠. 그래서 그 셔마를 메추자라는 데다가 써서 문태다 붙이고 그러잖아요. 지금도요. 근데 그걸 여섯 살부터 그걸 외우게 합니다. 아이들을요. 그 성경 구절을, 그리고 시편의 중요한 구절을 외우게 합니다. 엄마들이 주로 아이들에게 그 교육을 시키죠. 그리고 열 살이 되면 아이들에게 미시나, 그러니까 우리가 탈무드의 전신이죠. 그 미시나를 읽고 그것을 외우도록 하는 교육을 시킵니다. 열 살 때 이미요.
열세 살이 되면 아이들에게 그 회당에 들어갈 자격을 얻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하는 그런 예절을 익히게 합니다. 회당에서. 그리고 열네 살 이후에는 성인의 남자로 이렇게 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열두 살이라면 어떻게 돼요? 아직 그 남자아이로서 성전에 올라가는 그 의무는 없죠. 그러니까 성지 순례죠. 그래서 예수님은 아마 부모들을 따라서 아마 따라갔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올라가신 절은 지금 유월절이라 그랬어요. 유월절이라는 것은 파스카라 해서 우리가 잘 알지만 탈출기의 사건을 회상하는 거예요. 기억하는 거예요. 조상들이 이집트의 종살이에서 벗어나서 하느님의 그런 도움으로 홍해를 건너고 시나이에서 계약을 맺고 또 여정을 다해서 하는 그런 삶을 그렇게 함께 기억하고 조상들의 고마움과 하느님의 그런 도우심을 회상하는, 기억하는 유월절, 다른 말로는 파스카. 그리고 거기에는 또 무교절이 있어요. 무교절은 원래 처음에는 농경사회와 유목사회의 문화가 서로 다른 거라서 니산달 십사 일이면 유월절에서 십오 일 하루를 지내고요. 그리고 십오 일부터 일주일 날을 무교절로 지냈어요. 그래서 예수님 시대 때 바로 그 예수님 돌아가시기 전날 하셨다 할 때는 이미 유월절과 무교절이 같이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일주일 내내 축제를 해서 시골에서 올라온 사람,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예루살렘 머무릅니다. 그럼 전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인 그 자리가 얼마나 복잡거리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아마 부모님들과 같이 왔을 때는 그들은 친척들 같이 와야 돼요. 왜? 먼 길인데 길도 멀 뿐만 아니라 강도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동물들의 위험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가족끼리 이렇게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와서 지내다가 이제 예수님이 자기 아들 예수께서 가시려니, 그러니까 친척들 같이 가려니 하고 가다가 어떻게 돼요? 하루길에 보니까 아, 친척들 보니까 없거든요. 그래서 다시 왔다 얘기를 합니다. 다시 또 다 찾아보면서 오는데 안 오니까 나중에 삼 일 동안 헤매다가 성전에서 율법학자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때 어떻대요? 이제 유월절 무교절이 다 끝난, 파스카 축제가 끝난 성전은 조용했죠. 거기서 예수님 찾기는 쉬웠겠지만 성전의 그 뜰락에서 율법학자들이 모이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율법학자들에게 질문도 하고 대답도 했다. 이렇게 사람들이 그걸 보고 놀랬다, 경, 경탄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오늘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바로 이제 성모님과 요셉 묻잖아요. 얘야 이럴 수 있냐? 너 아, 여기 좀 있겠다고 얘기하면 어디 안 되냐? 왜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이렇게 부모의 마음을 애태우냐? 내가 우리들이 너를 찾느냐고 이렇게 헤맸다. 왜 우리에게 그런 짓을 했냐라고 나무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거기에서 뭐라고 대답을 해요? 보통은 뭐라 그러죠? 아유, 부모님 죄송합니다. 제가 얘기해야 되는데 못해서 이렇게 하지 않고 느닷없이 뭐라 그랬어요? 내 아버지 집에 내가 있는데 뭐, 뭐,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 그러니까 부모들이 루카복음은 솔직하게 얘기를 합니다. 부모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얘, 얘가 왜 이런 말을 하지 하고. 그러나 그 루카복음이 말하는 마지막 구절에는 뭐라 하냐면 <clears throat> 그러나 그런 일이 있은 다음 예수님은 고향인 나자렛에 가셔서 부모들에게 순종하며 살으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총이 해서 키도 크고 지혜가 날로 자랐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구절은 뭐라고 했어요? 성모님은 이러한 일을 가슴에 조용히 새겼다라고 합니다. 성모님의 고통은 뭘까요? 바로 자기 아들이에요. 낳고 기른 아들이 바로 아버지가 요셉이 아니라 하느님이라는 이 버검이죠. 하느님과 인간의 사이의 갈등을 성모님은 평생 가지고 사셨어야 돼요. 내 아들이지만 하느님이라는 것. 그거 우리가 지금 우리의 심정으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나자렛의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교회가 왜 성가정, 나자렛 성가정이라고 얘기할까요? 첫째는 바로 예수님께서 인간적으로 바로 부모님에게 성실하게 순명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순명하는 거 쉬워요? 순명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순명하는 거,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것을 지키는 게 순명이에요. 저는 한 가지 감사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교구청에 십 년 살면서 에, 여기 와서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게 어떤 맞지 않는 말을 들었을 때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많은 경우를 체험하면서 그렇습니다. 순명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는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힘들어요. 저희 사제들에게 제일 힘든 걸 꼽으라면 순명입니다. 주교님께 순명하는 것. 때로는 어떻게 막 신나서 일하는데 너 절대 안 데려가 이러면 원망스럽죠. 주교님 요 일만 좀 마치고 가면 안 될까요? 그냥 놔두고 가. 멋있는 주교님들은 항상 그렇게 반대로 얘기합니다. 할만하면 하지 말라고 그러고 가라 그러고 떠나라 그러거든. 예수님은 바로 가난과 부모님들이 항상 예수님께 늘 마음에 들게는 안 했을 거라고요. 가정 안에서 우리가 부모가 아이들이 다 항상 일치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예수님은 숙명했다는 얘기입니다. 가난하셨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신뢰했다는 거예요. 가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부부가 서로 신뢰하는 거죠. 성격도 차이 있고, 여러분들 서로 잘한 것이 틀리고 배경 틀린 사람들이 같이 산다는 거 쉬운 일이에요. 그 자체가 문제예요, 사실은요. 여러 문제 덩어리예요. 예? 그렇지만 그것을 합해줄 수 있는 게 뭘까요? 고통과 아픔이 있고 이해 못하는 것도 사랑이 있으면 그것이 시간이 걸려서 그랬지, 때로는 지치고 또 어떤 때는 아주 진절이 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을 하나로 묶어주는 걸까요? 사랑이거든요. 요즘 많이 무너졌는데 아빠들, 애기 아빠들이니 거적이라는 얘기했어요. 거적. 한국에서는. 왜? 욱박 찔리는 건 배우거든, 남자들은. 뭐 얘기하면 가만히 있어. 내 말 들어. 이렇게 시간에 남자들 배운 게 그거예요. 대화가 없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가만히 보면 한국의 빛나는 전통은 뭐예요? 남자들이 욱박 찔리는 거예요. 말을 뭐 어린이 말을 했으면 됐지 뭐 하여튼 여러 가지로 우겨가지고 말을 못하게 하거나 따라오게 하거나 하여튼 그래서 어떻게 돼요, 결론은요? 아이들한테 인기를 잃지요. 예? 엄마는 그 사이에 작전을 잘 써가지고 어떻게 해요? 아이들 우유와 젖을 줘가지고 벌써 환심을 샀죠. 또 파워가 있잖아요. 엄마 파워. 아이들이 엄마한테 음식을 먹어서 이제 완전 길들여졌어요. 엄마들한테. 아, 여기는 애기 아빠들 애들이 자기 편이라 생각하면 큰일 나요. 결정 순간에 안 따라옵니다, 애들. 제가 그래서 신부된 건 아니고요. 그런데 되어 있는 집은 설령 그래도 남편을 위합니다. 아이들에게도 그 남편을 바보로 안 만들어요. 많은 경우는 바보로 만들어요. 그리고 남편을 위해주고 너네 아빠한테 너희 잘해야 된다고 해서 항상 그렇게 잘한 교육을 한 아이들은 반듯합니다. 근데 이 교육이 잘못되고 우리가 여기 와서 제일 힘든 거는 생업을 하잖아요. 서로 맞벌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부모에게 교육받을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대화하고 어려움을 같이 나누고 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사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성가정, 나자렛의 이런 우리 예수님 보여주신 성가정의 그런 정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가난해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죠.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서로를 서로 위해 줄 수 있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의 가장 중요한 것은 가정이고 가정의 모범은 바로 나자렛의 성가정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얘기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가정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랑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 성가정에서 중요한 것은 가난을 달고 살았지만 그것을 불평하거나 그것 때문에 서로 갈라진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가난은 우리에게 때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가난이 우리에게 그 등이 시리고 힘든 걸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각자가 다 가난의 체험이 있어요. 그러한 가난을 우리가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성가정이 바로 가난한 가정이었기 때문입니다. 불평해서는 안 된다. 돈이면 다 된다는 이런 사회에서 그것을 우리가 그런 유혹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예수님의 성탄과 더불어 이제 예수님께서 인간적으로 부모에게 순명하시고 가난을 나누시고 노동을 통해서 목수의 노동을 통해서 성실하게 사신 그 삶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배워야 합니다. 떼부자같이 뭐가 돈을 많이 벌고 그런 행운을 바랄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런 현실 속에서 가족이 서로, 부모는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또 자녀들과 같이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마음을 같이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가정입니다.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아이들에게 하느님 사랑을 가르쳐 주듯이 우리에게 중요한 교회가 중요한 건 뭘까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르쳐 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 사랑해야 되고 사랑을 가장 함께 해줄 수 있는 것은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기도하는 교회는 기도하는 가정을 중심으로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제 내가 바쁘고 힘들지만 그래도 가족들이 다 같이 기도하는 가정이 된다면 아무리 힘든, 아무리 어려움이 힘들고 가난이 힘들더라도 그것을 극복하고 사랑의 가정을 이룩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가정을 본받아서 우리도 기도하는 그러한 성가정을 이룩할 수 있는 은혜를 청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